오늘 우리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입니다. 마태복음 18장 32절부터 35절까지 말씀. 마태복음 18장 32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32절입니다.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작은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지만 구원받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다면 이 세상에서 믿는 자로 살아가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작은 자 하나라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정말 사랑하시고 아끼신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사랑하는 자녀들이 부모의 보호 아래서 살아갈 때 잘 살기를 바라는 것은 모든 부모의 마음입니다. 특히 자녀들끼리 우애 있게 서로 잘 지내는 모습을 보면 그야말로 큰 기쁨이 되죠. 하지만 반대로 아이들끼리 서로 헐뜯고 싸우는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부모로서 큰 상실감과 분노가 생깁니다. 너희들 싸우는 꼴을 보려고 이렇게 힘들게 일하고 있는지 아느냐고 다그치는데, 시간이 지나면 또 그렇게 화낸 것이 미안해서 아이들에게 더 잘해주려고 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부모가 약점을 잡힌 것처럼 더 손해를 보는 것이겠죠. 자, 그런데 부모가 자녀들의 다툼을 뜯어 말릴 때 첫째에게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너는 첫째가 되어서 왜 동생들을 잘 돌보지 못하느냐? 동생들이 뭘 보고 배우겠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첫째 아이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할 것입니다. 동생들이 잘못한 것인데, 동생들이 말을 안 듣거나 고집을 피운 것인데, 그래서 싸우게 된 것이고 문제가 일어난 것인데, 혼나는 것은 자기가 더 혼나니까 억울할 만하죠. 형제나 자매가 있는 중학생 아이들에게 이제 여러 명 모여있는 자리에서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혼낼 때 첫째가 억울할까, 막내가 억울할까, 첫째가 억울할까, 동생이 억울할까 이렇게 물었더니 첫째는 첫째가 억울하다고 하고 동생들은 동생들이 억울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 자기 입장에서 억울하다고 이야기를 하죠. 둘 다 잘못이 있고 둘 다 억울하겠죠. 그렇지만 부모는 첫째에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이기 때문이죠. 부모의 마음이 아무래도 첫째에게 더 가고 사랑과 관심도 첫째가 제일 무겁게 받습니다. 그렇게 사랑을 받고 나이도 많으니 철이 들어야 하니 부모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더 이해해 달라고 첫째에게 부탁을 하는 것이죠. 작은 자 하나라도 잃어버리지 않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은 교회가 서로 용서하기를 바라십니다. 자기가 옳다고 하더라도 정당하더라도 서로 정죄하거나 내치지 않고 받아주라는 것이죠. 이게 얼마만큼 용서해야 하느냐면 우리가 읽은 말씀 앞에 베드로가 이제 이 문제를 가지고 물었습니다. 7번 용서하면 됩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7번을 70번씩 하라라고 하셨습니다. 한계가 없는 용서를 하라, 계속 용서를 하라, 이런 의미겠죠. 그런데 우리의 본성은 그런 식으로 용서하기가 싫습니다. 왜냐하면 용서를 하는 것이 오히려 나를 아프게 만들기 때문이죠. 용서를 해주려면 내가 당한 고통을 삼켜야 하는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반대로 보복하면 내가 아픈 만큼 상대도 아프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분풀이를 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상대를 아프게 해도 우리의 그 분, 쌓여있는 그 화는 풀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그렇게 해서 풀어지는 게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가 해야 할 용서의 이유를 우리에게서 찾지 말고 하나님 자신에게서 찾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사랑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이유가 없고 하나님께 이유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사랑이 우리의 용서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지은 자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에게 죄를 지은 우리는 어떻게 사랑을 받겠으며 어떻게 용서를 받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작은 자로 여겨서 사랑해주고 계시니 우리도 못나고 부족한 자를 어린아이처럼 여겨서 아들, 딸처럼 여겨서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살다 보면 입장이 순간순간 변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분명히 내가 잘못한 것 같은데 시간이 흐르고 나면 오히려 잘한 것이 되고 또 관계가 나쁘다가도 좋아집니다. 내가 피해를 입어서 보복하고 싶은데 상황이 바뀌어서 내가 피해를 입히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대로 내가 잘못한 것처럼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상대방이 잘못한 일도 있습니다. 이때마다 입장이 순간순간 달라지게 되죠. 그 모든 순간에 주님이 말씀하시길 우리 앞에 잘못한 누군가는 약한 자다, 작은 자다 하십니다. 내가 그를 잃어버리고 싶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사랑을 먼저 받고 주님의 마음을 먼저 알고 있는 첫째가 된 우리는 둘째가 된 동생이 된 그 사람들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잃어버리고 싶지 않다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살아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억울할 때 심판이 필요할 때가 있겠죠. 그때 우리는 심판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심판자가 되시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만 하는 것이죠. 왕이 종을 불쌍히 여겨 그가 진 모든 빚을 탕감해 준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셨으니 우리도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불쌍히 생각하여 용서해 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서 여러분 역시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긍휼히 여겨 품어내는 놀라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